야, 동아야, 속도 올려.
노란색 좌측이에요.
예?
여기 아무 때나 가면 사고 나요.
다리 안 써?
아니야, 내가 할게, 내가.
아, 저 위에서 내려오는 거야, 저기. 절로 가면 돼. 가자.
다음 분 내려와 주세요. 튜브부터 드릴게요. 튜브부터 그냥 튜브 주세요. 튜브부터 드릴게요.
타요?
네네네, 타주시면 됩니다.
네, 타세요.
죄송합니다.
네, 앞판 튜브 위에 다리 올려주시고 겨드랑이 사이에 껴주세요. 네. 손잡이 둘 다 꼭 잡아주세요.
손잡이 잡아주세요. 손잡이 잡아주세요.
손잡이.
잠시만, 다리 빼고, 잠시만요.
그 다음에 사람 좀 빠지면 출발하겠습니다.
다리 오므려 주셔야 돼요. 자.
<laughs> 올라가. 어떻게 옛날 생각나지?
아빠, 일로 와.
빨간 거 다음에 오른쪽이에요, 오른쪽.
예.
빨간 건 오른쪽이에요, 원래.
오. 이게 왜 뒤로 가냐? <laughs> 어? 뭐가 더 재밌어?
있습니다. 겨드랑이에 껴주시고 다리를 손잡이 잡아주세요. 손잡이 잡아주셔야 돼요. 손잡이 꽉 잡으시고 출발하시겠습니다.
네.
야.
오. 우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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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자 날아갔다. 모자 날아갔다. 야, 너 모자 날아갔다, 모자. 모자 날아갔다. 아유. 그냥 빼주고. 아. 아이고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어. <laughs> 모자 날아갔다. 오, 여기 졸리다. 오! 힘들어, 힘들어. 오. <laughs> 짧네, 왜 이렇게?
아야지 무서운가 봐. 너무 빨리 끝나.
어?
너무 빨리.
아, 나 빨리 끝나. 야, 여기 의좋은형제공원이란 곳입니다.
옆에 초등학교도 있고 커피 한잔 하면서 걸어봐야지. 보람 커피 먹어? 지금 따뜻하게 먹어, 따뜻할 때. 아, 맛있다. 역시 사 먹는 게 이 편의점 커피가 맛있어. 따줄까? 벌써. 뭐 파는가 보다. 이게 장사 잘 돼 있다, 그치?
그건가.
나 지게. 장작도 있네. 밤에 보면 무섭겠다. 소도 있어? 옛날에 이렇게 살았나 봐, 그치? 고양이도 있네, 고양이. 고양이도 있네. 불 뗄 수 있나 보다, 여기다.
무섭게 생겼어.
송아지도 있네. 밤에 오면 무섭겠다, 그치?
아, 무서워.
저기 얼굴 저기다 들밀고 있어봐. 사진 찍어줄게. 싫어?
어, 안 싫어.
왜? 무서워?
무서워.
<laughs> 옆에 딱 쳐다볼 것 같아?
움직일 것 같아. 어.
<laughs> 진짜 옛날에 이렇게 살았어. 천민들. 옛날에 이렇게 살았지 뭐. 이렇게 밥 먹고 살았지 뭐. 강아지도 이렇게 살고. 강아지도 이렇게 살았어, 강아지도. 우물도 있고. 댕기머리 딱 트고, 이렇게. 아궁이들. 그래? <laughs> 오. 얼마나 의가 좋았길래. 의좋은 형제가 있다. 의좋했다.
그럼.
내가 이거 줄게. 너 마누라랑 가서 먹어. 나는 배 하나도 안 고파. <laughs> 형님 괜찮아요. 형님 이거 다 드세요. <laughs> 예, 예.
아, 집부랑 거구나.
이거 오리다, 오리. 집오리. 붕어네, 붕어.
이런 거 그런 거 아니야, 진짜? 옛날.
집신.
어,
옛날에 이거 신고 한양 가고 그랬잖아, 한양.
맞아, 맞아.
<laughs> 사극에서, 그치? 새집도 여기다.
왕집신이다.
애기 집신.
장인이 만들었대요.
응. 근데 이런 거 신고 어떻게 살았나 몰라. 불편했을 텐데.
맞아.
거인이 신는 신발이네.
그러니까 엄청 커.
응? 아니, 이런 건 귀엽다. 이거 담아놓을 때 했지. 엄청 크게 만든다. 오, 잔치국수 맛있겠네. 장터국수. 윷놀이도 하네. 레슬링도 하네. 백제집신. 지붕, 와, 이렇게 지붕 이렇게. 빗자루? 빗자루? 모니터링. 한밤중에 형제하고 동생하고, 아니, 형하고 동생하고 논이 있는데, 그 집을 있잖아. 집을 서로 이렇게 중겨, 서로 한밤중에.
응,
근데, 내가 옮겨왔는데 왜 이렇게 똑같이 쌓여있는 거야.
응.
그러니까 거기서, 밤에 이제 딱 서로 보고서, 아, 형이 이렇게 옮겨놨구나. 동생이 이렇게 옮겨놨구나. 이렇게 서로 본 거야, 이렇게. 봐봐. 서로 주려고. 옛날에 본 거 같은데, 초등학교.
요즘에는 이상해가 있어.
어허, 이리 오너라. 이리 오너라. 다 어디 갔느냐? 다 어디 갔느냐? 가서 다들 마실 갔나 보네. 야, 옛날에 이렇게 이런 집 살면은 진짜 좋은, 잘 사는 집이야, 그치? 응, 이렇게 마당 딱,
쟤는 일단은 저렇게 생각.
여기다 머스만 두 명, 두세 명 하고서. 어허, 오늘 된장은 어디서 떠올 거냐? 여기서 떠옵니다.
뭐 있어?
딱 된장에서 끄는 겨.
아니네.
연못에서 여기서 물고기 낚시하고, 물고기 키우고 해서 잉어들 딱 키우고. 가서 잉어 좀 넣어라. 불 좀 떼라. 가서 불 떼라.
아, 맞다.
아니, 요것이 누가 살던데 여기는? 1752년? 와, 한 200, 한 70년 전인가요?
270년 전에. 시간을 딱 돌려보고 싶지 않아? 샤다다다다다다 돌리면은 그래서 함정아 일하고 있어. <laughs> 반찬 들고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 느림길. 아, 그래서 달팽이구나. 어디서 소가 울어? 소가 이렇게 우네. 이 길인가 보네, 그치? 느림길. 물길 따라 숲길 따라 구불구불 이어지는 느림길. 이렇게 저렇게 폭포도 있나, 그래. 이렇게 미술관으로 해서 이렇게 일리에서 이렇게 가는 건가 보다. 조두순? <laughs> 조두순, <laughs> 조두순.
나도.
<laughs>
요즘에 조두순이래 하면 되게 안 좋은데.
그러니까 조두순이 살았다는 거지.
남겼어?
네. 나 어제 한번 사드리려 봐야겠네. 낚시도 할 수 있고.
헉, 까마귀야? 뭐야?
이 저 논우렁, 아니, 논병아리, 논병아리,
왜 이렇게 까맣게 생겼어?
논병아리, 논병아리,
우와,
논병아리. 여기다 먹이 같은 거 놨나 보네. 이렇게.
그런가 봐.
벼 같은 거 뿌려놨나 보네. 출렁다리까지 5km로 왔는데 여기서 엄청 걸려.
5km면 이렇게 걸어가면 얼마 걸려?
5km가 신정 한 바퀴요.
아, 그래?
한 시간 걸리지, 한 시간. 한 45분 정도 걸리겠다.
이거 논이야.
논이네, 논. 스케이트 타면 되겠다. 염전 가네, 염전.
분실수 못하겠다.
어? 못하지. 못하지, 당연히 못하지.
분실수 하는 장치가 없어.
다시 컴백. 다시 돌아갑니다.